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맞습니다. 중앙으로 서주시면 됩니다. 정면 한번 봐주세요. 와, 와, <laughs> 난다. 무대가 빛이 납니다. 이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이쪽도 한번 봐주세요. 네, 반대쪽도 카메라가 기다리고 있네요. 네. 와, 너무 멋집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수상 엠블럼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 네, 왼쪽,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간단하게 인터뷰 진행할게요. 안녕하세요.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아니요, 괜찮습니다.
와, 제가 이렇게 들을까요? 아, 아, 네네네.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핫 아이콘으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네.
네, 너무 축하드리고요.
어우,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더 떠오르는 말이 하나밖에 없었어요. 웬일이니?
어, 웬일이니?
이거밖에 정말 이게 무슨 일인지 너무 당황스럽고요.
음, 음, 네.
예. 어, 많이 쫄았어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아, 많이 긴장이 되셨나 봐요. 네. 어, 근데 이렇게 실제로 뵈니까 진짜 아티스트의 느낌이 그 아우라라고 해야 되나요? 느낌이 확 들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앞으로 또 어떤 모습을 또 팬분들께 보여드릴지 좀 부탁드릴게요.
아, 지금 노래 준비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가사 열심히 쓰고 있고, 그리고 음, 어떤 노래를 먼저 발표할지 고민 중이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네. 특히 또 양준일 씨 하면은 퍼포먼스, 무대 퍼포먼스를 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도 많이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아, 일단은 그거는 노래가 마무리된 다음에는 그거를 좀 생각을 할 거고요.
네. 네. 네네.
지금은 어떻게 무슨 말을 전달을 할까, 그거 고민하고 있어요.
음. 아, 알겠습니다.
네.
또 마음을 울리는 팬분들의 심금을 울리는 가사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특히 양준일 씨가 손가락 하트의 원조라고 제가 들었어요. 네, 손가락 하트 저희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많은 팬분들에게 감사와 사랑의 인사로, 네, 와, 손가락 하트의 원조 양준일 씨의 멋진 포즈. 네, 좋습니다. 와, 멋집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화이팅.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파이팅. 네.
네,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화이팅. 하나, 둘, 셋.
고객 브랜드 충성도 대상 파이팅!
브랜드 완벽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시상식장 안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